승리의 에이케이.
아, 이건 치크 패드가 안 달리네. <gasps> 삼조끼 또 먹었어.
나 스크스.
나 치크 패드 있다. 치크 패드 줄게.
알았다.
떡배 나오면 떡배 써야겠다. 이거 버리고. 자기장이 가깝네.
음, 가까워. 대탄 필요?
필요.
갖고 있겠다.
필요해. 오케이. 떡배가 아니네. 마실 거 좀 주면 안 되나? 아, 마실. 여기 상가봇.
삼가본.
남는 거. 남는 거.
남는 거
음.
내가 간다.
아씨, 뭐 거지, 거지 동네.
아씨, 왜 못 건너가니? 왜? 야, 여기 의외로 털 곳이 없구나.
의외가 아니라 그냥, 그냥 없네, 털 데가. <laughs> 그냥 없어, 털 데가.
그러니까 아, 아래 지역이 의외로 털 곳이 없어.
주유소 가봐라.
가, 이미 갔다 왔지.
주유소나 저쪽에. 건너편에. 아니, 뭐, 씨발, 총도 안 나오고, 총알도 안 나오고.
치크 패드 먹었다. 공장이 떨어져 있었네.
오케이. 버린다. 나도 공장에 주웠는데.
아, 공장이라 창고, 창고.
어, 나도 창고에 주웠는데. 큰 창고 말하는 거야, 이거.
어.
야씨, 여기 틈이면, 어, 이 사람, 어? 어? 좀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이 나쁜 새끼들.
어, 내 대탄 묻다.
군용 조끼 묻다.
이제 더 이상 먹을 게 없다. 이 동네.
난 먹을 수 있는 게 없다, 더 이상.
야, 여기, 여기 털, 턴 게 있나? 여기 아까 털었었나?
연료통 하나 챙겨놓고, 자기장 거의 다 왔고, 저 두 새끼들이 우리한테 왔다는 거는 아래 지역이 가만 멀쩡하다는 거고, 치크 패드 여기에도 있네.
아마 내가 버린 걸 거야.
차량 없다. 대탄 안 준다 그럼 버린다.
음. 혹시 떡 빼보신 분?
떡배 못 받고 연말 샷건 받다.
싸이가?
아니,
싸이가?
펌프식 샷건. 음, 이렇게 말하니까 좀 있어 보인다. 여기 재개발이 되면 뭐하니? 총이, 총이 난다. 차가 없는데.
레드도트 필요 없지?
어, 레드 도트은 없어도 돼. 오 탄 필요하나?
필요하지. 저 위에 올라갔다 왔나 혹시?
어디?
여기 창고 두 개 있는 요거 이상한 차고지 같아.
어, 거기 갔다 왔지 벌써.
값세 값세 뛰어가. 어, 저 앞에 버기가. 보고.
거기?
저기 가지 말자, 앞으로.
저기 아래? 왜?
아니, 아니. 저 동네 가지 말자고. 쓰레기네.
아, 여기? 카메시키?
음.
저긴 싱글 파밍 해야 돼.
쓰레기 동네네. 아까 쏠 때 애들 졸라 졸라 많이 가던데.
궁금하니까.
쓰레기 동네. 스도프, 스도프.
아니, 타지 말아봐, 타지 말아봐, 타지 말아봐. 오 탄, 오 탄.
네. 칠 탄.
너 어디다 떨궈줄까? 여기 아니면 저 앞에.
너 여기 떨궈줘. 아까 네가 여기 털었잖아. 내가 떡배 먹는다면 보정기를 너에게 주겠다. 어, 야, 여기 털렸다.
어, 털렸네?
그래도 떡배 정도는 있지 않겠나. 이 집, 이 집 한 번 더 갖다 놓을게. 여기 삼뚝을 씨, 안 쓰고 갔네, 이 새끼.
너 몇 뚝이야? 이 뚝?
나 이, 이뚝.
내놔.
저 벗어났다. 이거 삼뚝을 안 쓰고 갔네. 삼뚝이 많이 나왔나 보네.
붕대 감아야지.
어, 나도.
하나 더 감아야지. 아니, 안 감아도 되겠다. 저 푸른 초원 위에 빠바빠바빠바.
여기 털었겠지?
털렸을 확률이 졸라 허다하긴 하지.
털었다. 털었다. 저기도 털었겠지?
졸라 허다하지?
털었다, 털었다. 저 앞에 보급이다.
어.
그냥 갈래? 보급 먹으러 우리는? 파밍도 안 되는데. 보급, 보급 먹으러 가자, 바로. 털렸다. 싸운다, 싸운다. 저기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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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하면 킬? 바로 킬.
나이스 샷.
하면 바로 사망. 삼속은 확실히 스크스보다 낫다. 어, 안 보인다.
여기 여, 연막 뒤야.
저기 아무나.
연막 뒤에 있다.
내 밑으로 돌게. 최대한 안 맞게. 안 싸우고.
일단 보급에 아무것도 없거든? 킬.
어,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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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한 명, 한 명, 기, 내가.
아, 기절, 기절했다 사망, 기절의 사망이야, 기절 사망.
아니, 아니, 둘 다 죽었다. 둘 다 죽었다. 기, 내가 기절시켰다. 얘도 보급 먹었는가 봐. 보급에 뭐 있나?
없다.
카고팔 먹었나 보네.
아까 하나 더 있지 않았나?
여기 보정기 있다. 보정기 먹어라. 여기 삼렙 가방도 있고, 얘도 칠탄도 많고.
잠깐만. 아하. 에스알 보정기, 삼두개, 칠, 탄도 먹고,
배율이 없네, 여기. 드링크 이런 거 챙겨라. 아, 삼가방 맸나?
어, 삼가방 맺고, 드링크 다 챙겼고, 구상만 챙기면 돼. <coughs> 아까 시체 하나 더 있었는데? 저 아래.
여기. 아까 내가 죽이네. 아래 있다고? 난 근데 피가 왜 없냐? 어, 어디 갔어?
아까 우리 집에서 아래로 하나 뛰다가 죽었잖아. 사망했잖아.
이거 얘, 얘, 얘.
아, 걔야?
얘 카고팔. 어, 얘 뭐 없다, 얘는. 십오 배율. 아, 얘가 먹었네.
아, 진짜?
십오 배율 한번 껴보자.
너 쓸래?
그냥 아니, 궁금해서 그냥 한번 껴, 궁금해서 그냥 한번 껴보게.
십오 배율? 여기 카고팔 있는데?
아, 여기 안 달리네, 이 총에.
와, 공간이 없어서 끼질 못하네.
아, 공간이 없는 건가? 이거 필요 없잖아. 이거 버리고.
이거 먹고, 이거 먹고, 십오 배율 껴볼래? 어, 그래.
어, 꼈다, 꼈다. 여기 봐봐. 총 봐봐. <laughs> 총 봐봐. 미친 애가.
와, 개 확대되네, 개 확대.
총보다 더 튀어나와. 야, 이거, 이거 못 쓰겠다.
아, 존나 웃기네. 십오 배율.
십오 배율 떨궜나?
십오 배율 니 쓸래?
너 쓸 거면 쓰고.
아, 너 쓰라, 너 쓰라. 나 필요 없다. 사 배율 있으면 사 배율 줘.
야, 십오 배율 어디 갔냐, 근데?
십오 배율, 십오 배율 떨궜다.
아, 이따 떨굴 거야.
아, 사 배율도 필요 없다.
사 배율 안 쓰게?
사 배율 어디인데?
와, 이거 못 써! 못 써! <laughs>
사 배율 써라. 야, 십오 배율 줘봐. 애들, 딴 애들 못 먹게.
너 사 배율 있어.
이상한 데 떨어져.
남는 거야, 안 남는 거야?
나 없다. 나 배율 없다. 이 배율밖에.
아, 그럼 나 십오 배율 줘. 나 그거 쓰게.
사 배율, 사 배율로 안 먹었는데?
너 사, 너 방금 사 배율이다 해갖고.
사 배율로 안 먹었다.
아, 그래?
사 배율, 사 배율 안 먹었다니까.
아, 알아, 알아. 아, 십오 배율, 십오 배율 안 쓸 거면 달라고.
아, 쓸 거라고.
어. 아, 방금 네가 사 배율 얘기해갖고, 어, 사 배율 먹었나? 이랬던 거야.
얘도 오탄 개 많네.
차 하나 근처거든?
쏘자, 쏘자.
내려갔다.
여기 안전지역 끄트머리네. 애들이 올 때가 됐네.
앞에 레토나?
저기서 내렸나?
아니야, 저거 새 거야. 새 거 같아.
해우소에 들어가는 거야, 이거? 들어갔다.
어디야?
해우소 앞에 해우소. 레토나 선 해우소. 그만 쏴라. <laughs> 됐다. 됐다. 충분하다. 내가 봤을 때 저까지 총알이 안 날아가는 것 같은데. 야, 오른쪽에 카구팔.
아, 그냥 갈란다. 에이, 총알 없어도 되겠지. 응.
차는 앞에 많으니까 가다가 타자.
음.
저 앞에 사람이 있는데 어떡할래?
저희 해우소.
어.
그냥 쏴본다, 그냥. 문 깰 거야.
어. 문 안 깨지네.
졸라 처방대.
야, 뒤에 카구팔 소리. 저거 존나 신경 쓰이는데.
이쪽쯤이거든?
두 군데다. 어, 에이더블유엠 소리다. 이거 저 소리, 저 소리. 팡!
오, 쾅 소리 나네, 쾅 소리.
삼백 명 카구팔은 저쪽 에스더블유 저쪽, 저쪽에 있는 것 같고.
음.
에이더블유엠 저 더블유 언덕 밑에 있나? 지금 저 자기장 때문에 와야 될 텐데 쟤네들. 우리는 어떡할까?
일단 요 안으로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.
어, 해우소 애들 나왔다. 해우소 애들 나왔다. 해우소 애들 나왔다. 앞에 나무.
어, 뒤로 갔다.
나무 뒤. 차에도 한 명 있는 거야.
돌, 돌 뒤로.
돌 뒤, 돌 뒤, 돌 뒤. 한 명인가?
저기 나봐.
나, 나 앞에 뛰어가서 차 탈게.
음.
나 임마 삼독에 상가방에 임마.
저 새끼 약 먹었다.
어? 상가봇이다. 같이 갈래?
돌 뒤에 약 먹었다.
아니면
저 새끼 드링크 먹었다.
저 보이드나?
어.
아, 십오 배율. <laughs>
깡통 구르는 게 봤어. 깡통 구르는 거.
오, 개쩔어. 어떡할까? 쟤 잡을까? 어, 돌 앞에 나왔다.
자신 있나?
자, 들이받을게.
응, 받아. 나이스 샷.
내가 그랬는데 죽을 뻔했다. 파밍해라.
약품들 다 떨궈져 있거든? 필요한 거 먹어라.
임마, 전부 삼가방이야.
아, 조끼만 좀 바꿔야겠다. 아, 실내 조끼야? 그냥 쓰는 게 낫겠다.
쫓겨 언제
나 드링크 개 많어. 사십팔이야. 나 칠사팔이야, 칠사팔.
나도 안 사다가. 뒤에서도 쏘진 않겠지? 저기. 어디로 갈까? 타봐, 타봐.
아, 칠탄 이거 은근히 많이 쏘네. 아까,
너무 은폐 은폐가 안 되니까. 일단 요, 요 빼놔.
어.
죽으면 못 먹으니까 항상 풀 도핑 상태를 유지해야겠다.
어우, 꽁 소리 나네.
아, 쟤, 아, 배율 있나 못 봤지 아까.
사배, 사배 있다.
답에 먹으러 갔다 와볼까? 아, 필요 없다. 굳이 필요 없다. 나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. 올라가야 되네.
음.
살살 걸어서 올라가 볼래?
괜찮을까?
지금 쏠 때 올라가자. 애들이 좀 할 N 방향인가? 우리 쪽에서.
엔더블유 이백팔십오 방향 대략. 삼백 방향?
야, 앞에 보급 떨어졌다.
어, 아우, 씨, 무섭게.
어, 아, 씨발 돌아가자.
아예 크게 돌자. 아예 크게. 저기로 가자.
시간 좀 남았으니까.
벌목지. 벌목지 방향.
야, 앞에 차 소리 미미하게 들리는데.
먼저 이동, 먼저 이동해. 자리 잡으면 말해줘.
음, 잠깐만.
나도 이동.
음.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?
끝까지. 벌목지까지.
아, 근데 이 앞에 뭐 아무것도 없.
우리 오른쪽에서 아마 많이 올 거거든.
어.
아니면 이 집안에.
열 명 남았다.
여덟. 경기지역 <laughs> 밖에 불쌍하구만.
정면.
오, 살아, 살아있다, 아직.
여기쯤이다.
에이더블유엠, 에이더블유엠. 집안에 발소리 안 들리지? 아, 저 위에도 있다.
여기 안 열, 안 털렸어, 아직. 아홉.
아, 저 있는데 쏠까?
쏜다.
자, 개절, 개절.
Nice shot.
이 새끼 개불쌍하네. <laughs>
Kill.
어, 있다, 있다. 스나이퍼 타워, 스나이퍼 타워.
오케이. 정우야, 그냥 뒤로 빠져. 뒤로 빠져, 그냥.
내가 고장만 빨고.
쭉.
얘라 모르겠다.
어, 달려야 돼, 달려야 돼, 그냥.
세 명.
오케이. 아, 정면이네. 아, 하필.
더블유 저쪽 방향에서 쏘면 뒤지는데. 와, 아직 살아있어?
정.
씨발 새끼.
나 언덕으로 붙어.
좀 싸우면 죽어라 이것들아. 나 도, 도핑 좀 할게.
어, 하고 있어.
여기 안전지역이네.
음.
기다리자 그냥.
스나이퍼 타워. 둘이, 둘인가? 스나이퍼 타워에?
아까 저 위로 한 명 올라갔었는데. W. 봤지 니도?
W 올라가는 거? 기어 올라가는 거?
뛰어, 뛰어 올라가는 거.
기어 올라가는 거 못 봤어. 기어 올라가는 거 그냥 잡았거든, 내가.
아, 뛰다가 기었나?
아, 확인.
어, 위에 있다, 위에. 저기 내 쏘고 있거든.
어디야? 네 위치에서?
나, 나, 나 맞는데. 지금 W 쪽. 지금 엎드려서 안 보인다.
W 쪽? 오케이.
어, 저, 저, 저 돌 뒤에 있네. 돌 뒤에 뛰어나왔다. 아, 씨발. 저게 안 죽나?
어디야? 나 지금 위치 안, 못 봤어. 아예 못 봤어.
언덕 밑에, 언덕 밑에, 언덕 밑에, 언덕 밑에. 내 쏜다, 내 쏜다. 언덕 밑에, 나무, 나무 밑에. 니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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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살려줄래? 나 살려줄래?
너 어디고? 우리 정면에 하나 있거든? 정면에?
두 명이다. 안 싸우는 거 보니까.
음. 정면에 있어, 정면에. 쟤네 대기 중이야. 우리 기다려, 쟤네가.
응. 앞에 한 명 뛰네, 앞에 한 명 뛰네.
킬. 바로 킬이야.
한 명. 어, 씨발, 개 놀랬네. 새끼. 애벌레인 줄, 씨발.
이 새끼였거든? 내가 본 애가? 나 안전지역.
한 새끼 그럼 뒤에 있을 수도 있잖아. 나도 일단 안전지역. 여기 있어야 되는데.
보니까 어디 있는 거지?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돌 뒤에 있다, 돌 뒤에. 정민아, 정우야. 돌 넘어서, 돌 넘어서. 어, 정민아, 쭉 가, 쭉 가. 거기. Nice shot.
아주 좋았죠?
지지. 아, 나 기었어. 아, 나 지금 엎드려 있어. 나 절한다.
지렸죠?
지지. Good game.